안녕하세요. IDA입시연구소 대표장 기용배수입니다. 수능이 끝나고 나면 이제 가채점을 하고 그리고 본인이 지원 가능한 대학을 찾아야 하는데 실패를 보지 않으려면은요, 항상 그 해의 특징부터 살피고 움직여라. 저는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는 이제 현장에서 우리 아이들 수험생들을 이제 상담을 해드리고 그러면은 그 수시면은 수시라도 그 해의 특징부터, 정시면 정시라도 그 해의 특징부터 먼저 설명을 해드리는데 그것이 바로 합격 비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수험생들도 그 해의 특징을 살펴보는 게 첫 단추, 뭐에 대한 첫 단추다? 합격에 대한 첫 단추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2025학년도는요, 정말 많은 변화를 갖고 왔어요. 수시에서도 그렇고 그거에 대한 여파가 정시에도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수험생들의 궁금해하는 2025학년도의 수능의 특성하고요, 변화된 부분들을 정리를 했는데, 최상위권 대학을 지원을 하든 내가 중하위권 대학을 지원하든지 간에 오늘 영상 꼭 참고하시고요, 최상의 결과를 얻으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타이틀은요, 반드시 알아야 할 2025학년도의 정시 모집의 특징 이렇게 잡아봤고요. 자, 목차는 첫 번째가 수능 응시 인원의 변화에 대한 부분들, 이것도 하나의 특징이고요. 두 번째, 중요라고 해놨네요. 자, 그래서 2025년도의 정시 특징에 대한 부분들, 자, 마지막에 결론 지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출발하시겠습니다. 첫 번째, 수능 지원자 현황입니다. 자, 표를 제가 간단하게 만들어 봤는데요. 자, 이쪽은 2024년도고요. 이건 올해 2025년도입니다. 자, 재학생은 32만 6천 명 중에서 34만여 명 정도로 올라갔고요. 그리고 전체의 수험생들 중에서 65.2%를 차지하고요. 자, 그리고 졸업생, 검정고시 나눠봤는데, 졸업생 같은 경우는 작년 같은 경우에는 15만 9천여 명 정도였었는데 올해는 16만이 넘었어요. 역대로 가장 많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검정고시생도 30여 년 만에 지금 최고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요것도 18,200여 명에서 2만 명이 넘었습니다. 전체의 3.8%를 차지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수험생의 전체 지원자 현황을 보면 작년에는 50만 한 4천여 명 됐었는데요. 올해는 52만 명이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비해서 18,000명 이상이 증가했다라는 것. 자, 이쪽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수능 지원자는요, 52만 한 2,600여 명으로요, 지난해보다 18,000여 명 이상 정도가 늘었고요. 그리고 N수생의 증가로 21년 만에 가장 많았어요. 특히나 작년 같은 경우에 졸업생이 가장 많았다라고 그랬는데 올해는 더 많이 늘어났습니다. 2,000명 이상이 늘었으니까 역대 최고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검정고시 출신의 응시자도요, 30년 만에 가장 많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사탐런.
즉 이과생들의 사탐이랑 과탐을 동시에 응시해서 지원하는 이 지원자 수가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5만 2천여 명 정도로 늘었고요. 그리고 과탐 응시자는요 47.8%였었는데 그랬는데 올해는 37.9%로 조금 더 떨어졌습니다. 과탐에 대한 비율자가 이과생들이 이 사탐 런 학생들이 좀 아무래도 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줄을 수밖에 없고요. 자, 근데 이는 의대 증원 그리고 모집 자격의 변화 등에 따른 수험생들의 어떤 전략적인 판단과 그리고 주요 대학에서 자연계열 지원 시 과탐 필수 조건을 폐지를 했어요. 뭐가요? 사탐 런. 그래서 그 과탐 자연계열 쪽에서도 사탐을 응시해도 인정해줄게 하는 대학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자, 이것도 올해 하나의 특징인데 이거에 따른 전략적 선택으로요, 사탐이 과탐보다 학업 양의 부담이 적다고 느끼기 때문에 저는 풀이 되고요. 그리고 과탐만 지원 가능한 대학은 상대적으로 경쟁력이 하락할 것이 예상됩니다. 이건 뭐 당연한 얘기인데요. 작년에 자연계열 같은 경우 이만큼이 전부 다 우리는 과탐에서만 두 과목 지정할 거야 라고 했는데 올해는 몇 개 대학이 빠져나갔어요. 그래서 몇 개 대학이 우리는 사탐도 되고 과탐도 되고, 그러니까 과탐만 지원하는 대학이 많이 줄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대학은 과탐만 가능한 대학은 상대적으로 어떻게 될 거예요? 경쟁률이 내려갈 수밖에 없죠. 왜? 사탐 런으로 많이 빠졌기 때문에. 그래서 과탐으로만 지원하는 학생들도 사탐 런 학생들도 어느 정도의 본인이 유리하니까 그쪽으로 지원을 할 거고, 그리고 남아있는 과탐 두 과목 한 학생들도 어느 정도는 조금 이 사탐으로 옮겨간 거에 대한 효과를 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능 응시원의 변화 두 번째 거 보겠습니다. 자, 요 부분들은요, 정시 모집의 수능 전형에 군별로 모집 인원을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자, 정시 모집에서 가군 있고요, 나군 있고요, 다군 세 군데 쓸 수 있고요. 자, 서울에서는 지금 전체 모집 인원은 3만 한 600명 정도가 돼서 한 거의 48%에 육박을 하고요. 그리고 수도권 경기랑 인천 쪽은 12,500여 명 정도, 그리고 비수도권에서는 한 2만여 명, 그래서 전체의 63,800여 명 정도가 정시로다가 모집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세부 내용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수도권의 상위권 대학은요, 대부분 가나군에 많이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쪽으로 많이 지원을 해요. 상위권 대학은 가군하고 나군에 많이 몰려 있고요. 다군은 좀 상대적으로 적었습니다. 그래서 학생부의 영향력이 확대 되거나 아니면 경쟁률에 큰 변화가 없는 이상은요, 합격 가능성에 대한 예측은 크게 벗어나지 않는 편입니다. 어디 가요? 가군하고 나군이. 또 다군은 모집 인원이 육안으로 보셔도 이렇게 다군에 대한 부분들은 항상 작았습니다. 그래서 다군에 대한 부분 지원자는 적고 경쟁률이 많아서요, 지원자는 많아서 경쟁률이 올라가서 가나군의 다군까지, 가군, 나군, 다군까지 복수로 전 합격자들이 가나군으로 많이 옮겨가겠죠. 왜 그러냐면 가군, 나군이 상위권 대학이 많기 때문에 다군까지 합격한 학생들은 이쪽이든 이쪽으로 올라갈 확률이 많아요. 그래서 이탈이 많지만 요즘에 합격선이 좀 높아지고 있는 것을 고려를 해서 지원을 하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다군에서는요, 작년까지만 해도요, 홍익, 중대, 외대, 건국대 이 부분들이하고 최상권 대학은 아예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작년에 성균관대학 가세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상위권 대학은 그래도 그렇게 많지는 않았었는데 올해에는 대거 다군으로 많이 옮겨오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뒤에 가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수도권 부분들은요, 다군의 선발 인원의 비중이 가장 커요. 그리고 수도권 이쪽 보시면은 수도권에 대한 부분들은 전부 3,000명, 3,000명대인데 다군만 4,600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크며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 그리고 비수도권에 모집하는 인원은 전체적으로 이 다군에 대한 부분들은 전체적으로 전부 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가나다군에 세 번의 기회가 있지만 선호도가 높은 대학은 아무래도 가군, 나군에 집중이 돼 있는 만큼 성적별로 가나다군 지원 경향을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올해 특이사항 같은 경우들은 다군의 최상위권 대학이 많이 왔다라는 부분들, 그 부분들이 올해 다군에서 어떤 큰 변화를 가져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2025년도 정시 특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저는 크게 한 7가지 정도로 봤어요. 사실은 이거 이외에도 좀 올해 크게 변화를 줄 것들이 너무 좀 많이 있기는 있는데 그냥 7가지 정도로만 추려봤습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건 일반적인 얘기고요. 자, 1번 수시하고 정시 모집 인원에 대한 변화. 자, 2025학년도 대학 모집 인원은요, 34만 9,300명 정도가 되고 있고요. 전년도 대비해서 3,360여 명 정도는 감소를 했는데 그 중에서 서울 상위권 15개 대학은요, 오히려 227명이 증가를 했습니다. 48,750여 명 정도 선발하고요. 이 중에서 58.6%는 수시로, 그리고 41.4%는 정시로 모집을 합니다. 육안으로 보셔도요, 수시 모집 인원이 정시에 비해서 월등히 많아요. 자, 그래서 항상 뭐 뻔한 얘기긴 하지만 수시에 대한 기회는 놓치지 말아라. 물론 이 수시 부분들에서 정시로 다 모집을 못하면은 정시 부분들로도 이월을 하잖아요. 그래도 수시에 대한 부분들이 좀 많이 모집을 하고, 그리고 특히나 이제 정시에서 생기부를 반영하는 대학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올해도 늘어나고 있고요. 그래서 생기부에 대한 내용들은 내가 정시를 보든 수시를 보든 무조건 준비를 해야 되는구나, 잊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 여기서부터는 내용이 중요합니다. 자, 정시 모집 특징의 두 번째입니다. 계열별 과목 제한을 폐지를 해놨어요. 특히 자연계열에 대한 부분들에서 미적, 기하, 수학에서 그 다음에 과탐 부분들을 필수로다가 계속 지정을 했는데 2025년도 올해 정시부터는 많은 대학에서 계열 제한을 폐지를 해서 문과의 교차 지원이 많이 가능해졌습니다.
많이 가능해졌는데, 자, 수능 선택 과목과 관계없이 자연계열 지원이 가능한 대학은 전국의 146개대로 거의 다 증가를 했고요. 그리고 주요 대학을 살펴보면 건국, 경희, 동국, 서강, 성균, 연세대, 이화여대, 중앙대, 한양대 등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있는 요 내용은 다 믿으시면 안 돼요. 자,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교차 지원 가능하게 할 거야 라고 했는데 은근히 또 막아놓은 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문과는 문과과 하면 점수 더 줄게, 이과는 이과 계열로 지원하면 점수 더 줄게, 이런 부분들도 많고요. 아래 아예 조금 가산점을 준 데도 많이 있거든요. 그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2025년도 정시 특징의 세 번째 내용 보시면 응시 영역과 동일 계열에 대한 가산점 부분들도 확대가 됐습니다. 자, 동일 계열 지원 시 일정 수준의 가산점을 주는 대학들이 은근히 늘어났어요. 자, 여기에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연세대 같은 경우도 어떻게 됐어요? 과목별 제한은 폐지를 했으나, 그러나 연세대 같은 경우도 문과 계열에 해당, 연세대 같은 경우는 보통 유형 1, 2, 3 이런 식으로 나누잖아요. 그 중에 유형 1이 문과에 해당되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유형 1에 지원을 할 때에는 문과 계열 지원 시에는 사탐 응시 시 가산점을 주겠대요. 그럼 이과 계열이 일로 와서 지원하면 좀 불리하겠네, 그죠? 자, 그리고 자연 계열에 해당하는 유형 2의 경우, 즉 이과 계열 학생이 과탐을 응시하는 경우 가산점도 주겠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중위권 대학 같은 경우는 크게 예민하게 반응하진 않는데요. 상위권 대학 같은 경우는 점수원들이 대부분 상권에서 레벨돼서 한두 점 차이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데, 여기서는 좀 가산점을 준다 안 준다 그러면 영향력은 굉장히 클 수밖에 없어요. 사실상 막아놓은 상황이죠. 막아놓은 거랑 마찬가지고요. 자, 그리고 국민대 케이스 보겠습니다. 수학에서 미기, 과탐에서 표준 점수를 3%를 부여해서, 가산점을 부여해서 환산 점수에 영향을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 이외에도 다른 대학들도 많은 가산점을 부여하는지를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프로그램을 잘 활용을 하셔서 내가 이 대학에 넣었을 때 점수나 백분위나 표준 점수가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잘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런 변화는 인문 계열의 교차 지원보다는 자연 계열의 사탐 선택의 증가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의약학의 최상위권, 의약학이랑 최상위권은 과탐의 가산점의 영향이 크지만 이 중상위권 대학서부터는요, 이 정도가 목표라고 되는 사람들은 과탐에 약한, 특히 약한 학생이라면 탐구 중에 하나를 사탐을 해서 변경을 해서 얻는 결과도 더 좋을 수 있으니까 꼼꼼히 살펴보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판단됩니다. 정시 모집의 특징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2025학년도 정시 특징의 그 중에 네 번째 해당되는 부분들은 계열별 지원 단위들을 통폐합을 했어요. 이것도 영향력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뭐냐 하면 고려대학교의 간호학과나 자유전공학부 같이 계열을 합쳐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수의 증감은 학과마다 영향력이 조금씩 다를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이런 학과들의 경우 결과가 예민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해당 모집 단위가 통합이 됐는지 여부를 반드시 살펴보셔야 돼요. 왜 그러냐 하면, 자, 예를 들어 자유전공학부라고 할게요. 기존의 학과들이 쭉 이렇게 있는데 자유전공학부가 개설됨에 따라서 이게 그냥 막 개설되는 부분들이 아니라 모집 인원에 대한 부분들을 얼마를 가져갈 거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1, 2, 3, 4, 5번 학과에서 5번 학과에서 10명이 일로 가고 4번 학과에서 뭐 2명이 일로 가고, 그러다 보면은 기존에 있는 학과에서 모집 인원의 변화가 오잖아요. 이 부분들이 굉장히 영향력이 많이 미칩니다. 저희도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 이 뭐 반드시 그렇진 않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봐요. 이 모집 인원의 변화가 작년에서 올해로 넘어올 때 저는 보통 한 10% 정도 기준 잡습니다. 그래서 10%보다 더 많은 모집 인원의 변화가 올해 있었다라 그러면은 영향력은 대부분 많이 미쳐요. 예를 들어서 무슨 뭐 20명 중에서 10%면은 2명인가요? 2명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3명, 4명이 옮겨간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20명 중에 3명, 4명이 줄어들기 시작을 하면은 여기는 어떻게 돼요? 입결은 조금씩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3명, 4명 이상 늘어났다 그러면은 입결은 조금씩 더 좀 낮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모집 인원이 줄고 늘고 함에 따라서 그거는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모집 단위가 어떻게 통합이 됐는지 어느 학과에서 왔는지를 살펴봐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다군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모집 학교 수의 증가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이게 저는 2025년도 정시 특강의 다섯 번째 특징으로 잡았어요. 다군에 지원할 상위권 학교가 매우 많이 늘어났습니다. 기존의 다군 같은 경우에는 중상위권서부터 보면은 몇 개 대학이 없었습니다. 홍익대, 중앙대, 외대, 건국대 이렇게밖에 없었고요. 2024년도 즉 작년에 성균관대가 다군에서 일부 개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대학밖에 없었는데 올해는 이 다군에 대거 많이 늘어났어요. 그 늘어난 이유하고요, 늘어났을 때 영향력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고려대 같은 경우도요, 다군으로 늘어났는데 다군으로 같이 분할 모집을 하는데 연세대하고 고려대 같은 경우에는 작년까지만 해도 가군에서 선발을 했었거든요. 근데 신입생의 36명을 다군에서 선발을 해서 가군하고 다군 동시에 분할 모집, 나눠서 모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고려대 같은 경우에는 가다군의 중복 지원이 가능합니다. 또 서강대 보겠습니다. 서강대는 AI 기반 자유전공학부 35명, 인문학 기반 자유전공학부 47명을 또 다군에 선발이 돼요. 또 한양대 인터칼리지 학부 250명 중에서 60명 부분들을 다군에 선발합니다. 근데 여기서 유형을 보면은 대부분들 지금 이제 이렇게 뭐 자유전공학부라든지 아니면 학과가 늘어나는 경우들이 기존의 학과 쪽으로 안 가고 다군으로 많이 옮겨가요. 그 이유는요, 올해 무전공 등 학과 신설이 많은 것도요, 다군 이동의 계기가 됐고, 이거는 저는 이렇게 풀이합니다. 이는 기존 학과들의 성적 하락 등의 우려가 있어서 모집 인원이라든지 시기를 바꾸기가 쉽지 않을 것이고, 예를 들어서 우리 학과가 가군에서, 우리 대학이 가군에서만 선발을 했는데 이 비슷한 계열 부분들의 자유전공학과가 또 생긴다라고 하면, 신설이 된다라고 하면은, 자유전공학과 같은 경우들이 대부분 모집이 좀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이랑 이쪽이랑 봤을 때 이쪽이 좀 더 유리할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은 구에서 모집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쪽에 지원을 해야 될 학생, 수험생들이 이쪽으로 옮겨가는 수들이 많아요. 그럼 이쪽에 옮겨서 지원해야 될 학생들이 이쪽으로 가면은 이쪽은 경쟁률이 어떻게 될 거예요? 맞습니다. 당연히 좀 내려갈 수밖에 없을 거고요. 그래서 한 군에 몰아놓으면 기존의 학과들의 점수가 떨어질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다군으로 옮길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모집 방법이나 시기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 옮기고요. 또 학력 인구는 줄어드는데 수도권 대학의 정원은요, 반도체, 첨단학과 등으로 늘어났어요. 그래서 입결 하락이 예상되는 상황에서 지금 말씀드린 내용이죠. 그래서 경쟁률, 점수가 어느 정도 보장되는 다군으로 옮겨가는 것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학과가 점수가 떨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다군으로 옮겼으니까 그럼 기존의 학과가 이게 생겼다라고 해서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다군에서는요, 작년 같은 경우 다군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군, 나군, 다군 이제 세 군데 지원할 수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가다군 또는 나다군 또는 가나다군 다 붙었다, 다 합격이 됐다라고 하면 대부분 가군, 다군은 상위권 대학에 많이 포진돼 있으니까는 다군에 있는 학생들이 이탈해갖고 가군이나 나군으로 많이 옮겨가요. 그러다 보니까 다군의 특성은 어떻게 된다? 최초 합격은 높지만 추합이 굉장히 많이 돌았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다군에서 중앙대 경영학부의 경우에는요, 작년에 충원율을 보니까 1000%, 즉 10배수까지 추합이 됐었습니다. 자, 그래서 다군은 최초 합격자 성적은요 상당히 높지만 대부분의 등록을 포기하기 때문에 올해는 결과를 좀 두고 봐야 하며 소신 지원보다는 안정 지원을 많이 권합니다. 안정 지원을 권하는 이유는 작년 같은 경우에 비해서 올해는 변동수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뭐 어디로 <laughs> 튈지 모르는 상황이라 반드시 특성을 잘 이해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는 다군 지원하라는 부분들은, 다군도 안정보다는 좀 상황을 잘 봐서 지원을 하라는 부분들은 뭐냐면, 다군에도 상위권 대학이 많이 생기고 이러다 보니까는 기존 같으면 가나 다군 같은 경우 대부분 다군을 안정권으로 지원하고 취업률도 많이 도는데, 올해는 상위권 대학이 많이 포진돼서 취업이 예년처럼 반드시 그렇게 많이 돌지는 않습니다. 그 부분 꼭 참조하셔야 될 겁니다. 2025년도 정시에 대한 특징, 여섯 번째 특징입니다. 자, 의대 증원의 확대 영향, 뭐 이 부분들은 수시에도 영향을 많이 미치고요. 그리고 정시에도 영향을 많이 미칠 거예요. 2025학년도는 19년 만에 의과대학의 입학 전형이 3,000명에서 5,000여 명으로 확대됐죠. 그래서 근데 대부분들의 이 증원분은 어디로 갔어요? 지방권 의대로 많이 흘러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중심으로 집중적으로 배정이 됐어요. 그래서 이는 정말 큰 규모의 증원으로 2025학년 대입 전반에 큰 영향을 받았고요. 특히 의대뿐 아니라 치한, 약수 그리고 자연계 최상위권 모집 단위의 경쟁률 및 합격선에도 연쇄적으로 영향을 수시에도 정시에도 줄 겁니다. 자, 그리고 특히나 이제 지역 인재 전형의 규모가 더 커져서요. 올해뿐 아니라 내년에도 아무래도 지역 소재 상위권 수험생들은 주어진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될 듯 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수도권 부분들은 경쟁률이 약간 더 올라갔고요. 의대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지역 인재 같은 경우 조금 더 줄어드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역 인재 전형은 아무래도 조금은 더 영향을 좀 큰 혜택을 보지 않을까. 그리고 어느 경우든지요, 대부분들 보면은 첫 해, 둘째 해 때까지가 그거에 대한 어떤 상황이 변화가 되면은 큰 점수로 올라가요. 그러다가 한 2, 3년 지나면 약간 떨어져서 그 점수가 이제 어느 정도 평균 쭉 이런 게 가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그래서 올해 의대에 대한 부분들이 이 경쟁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고 올해나 내년쯤 비슷비슷할 거로 보고요. 그 이후에는 좀 어느 정도 안정세로 찾으리라 예상됩니다. 자, 그리고 일곱 번째, 무전공 선발에 대한 확대. 교육부의 이 무전공, 즉 자유전공 부분들이죠. 이 선발 확대 방침에 따라서 25학년도부터 많은 대학에서 무전공 선발의 모집 인원을 확대를 했고요. 근데 이거는 뭐 다 아시겠지만 무전공 선발은 말 그대로 전공을 정하지 않고요. 입학을 한 뒤 재학 중에 계열이나 단과의 전공을 자유롭게 택하는 방식인데, 이 무전공 선발이 확대가 되면 앞쪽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만큼 기존의 다른 학과에서 모집 단위에 대한 정원은 축소될 수밖에 없죠. 그래야 무전공 확대, 자유전공 학부에 대한 부분들이 있으면 기존에 있는 학과들은 인원씩 줄일 거 아닙니까? 줄여서 이쪽으로 인원을 끌고 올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기존에 있는 학과는 모집이 줄 것이고, 무전공 같은 경우는 학과가 많다 보니까 조금 전반적으로 취업률이 다른 학과가 좀 많으리라고 판단이 되는데, 기존의 모집 단위의 정원은 축소가 되니까 전반적인 인원 변동이 예상되고, 이거 인원은요, 작년 24년도에서 25년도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어느 정도가 줄고 늘었는지. 그리고 각 대학의 무전공 선발 비중 및 전공 성격에 따라서 수험생의 지원도 반드시 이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모집 인원 변동에 대한 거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결론 보겠습니다. 저는 결론 크게 이렇게 네 가지로 봤고요. 자, 거기에서 첫 번째 보시면은 전년도 입시 결과를 활용 전에 모집 인원 전형 방법 변화는 아주 필수예요. 필수. 특히 올해는 더 그렇습니다. 앞 페이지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이 반도체 계열이라, 특히 자연계열 쪽에서 반도체 계열이라든지 아니면은 자유전공학부 이런 게 지금 대거 많이 생겼거든요. 그러면은 기존의 인원 부분들, 기존 학과 인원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줄여서 이쪽 학과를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이 인원에 대한 변동수를 확인을 잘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보통 한 10% 내외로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합니다. 10% 정도 이상 인원이 늘어나면, 인원이 좀 더 늘어나면 입결 부분들은 좀 내려갈 것이고, 10% 이상 줄기 시작을 하면은 입결은 좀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죠. 작년에 비교해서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집 인원, 전형 방법이나 변화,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 그 다음에 수능 외 전형 요소의 적용 유무 등 변화에 따라서 입시 결과는 예상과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으니까 작년과 꼭 비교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모집 군별 세 번의 복수 기회를 잘 활용을 할 것. 뭐 다 뻔한 얘기긴 한데, 정시에서는 이제 가나다군 세 번의 지원 기회가 있으나 상위권 대학들은요 대부분 가군과 나군에 몰려 있고요. 다군은 모집 대학 수와 모집 인원이 적기 때문에 경쟁률과 합격선이 그렇기 때문에 높을 수밖에 없어요. 물론 취업률도 많이 돌고요. 합격 전략을 잘 세우셔야 됩니다. 근데 앞에도 무슨 말씀 드렸나요? 다군에서 올해는 이쪽으로 신설된 상위 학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이 또 어떻게 변동이 될지 이것도 큰 혼란을 줄 상황 중에 하나였습니다. 뭐 여러 개 대학이 이쪽으로 들어와 있으니까는 그 부분들을 잘 활용을 하셔서 어쨌든 간에 예년처럼 다군이 취업률이 많이 돈다, 이 부분들은 조금은 배제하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예년보다 취업률 덜 돌을 겁니다. 그거 꼭 생각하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 본인의 위치를 파악을 하고 지원을 하라. 가장 유리한 수능 성적 반영 조합을 찾아갔고요. 표준 점수가 유리한지 아니면 백분위가 유리한지를 확인한 후에 지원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영어는 절대평가로 정시에서 비중은 줄었지만 대학마다 편차가 크니까 이것도 확인을 잘 많이 하시고요. 작년 사례였었는데 어떤 학생이 있었느냐 하면은 표준 점수하고 백분위라고 했을 때 표준 점수로 지원을 했을 때는 떨어졌는데 백분위로 지원해서 합격을 했는데 요게 표준 점수하고 백분위하고 지원한 양상이 좀 틀렸거든요. 근데 달랐는데 백분위로 지원을 하는 학교가 좀 더 높은 학교가 낮은 학교는 떨어지고 높은 학교가 붙은 사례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의 위치를 잘 확인을 하고 어느 쪽이 유리한지를 확인을 꼭 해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중요 해놨는데요. 이거는 <laughs> 너무 뻔한 얘기인데 우리 학생들이나 부모님들이나 실패하는 실패 사례들 보면은 100이면 100 다 전부 1에서 떨어집니다. <laughs> 저 왜 그런지 다시 볼게요. 합격 가능한 대학 및 학과를 찾는 게 최고 우선이에요. 수시 정시의 실패 원인은요, 꼭 부모님들한테 그거 물으세요. 본인 수준보다 매우 높은 대학 중에서 거기서 미달이 발생할 대학을 찾아달라고 그러세요. 이런 경우는요, 사실은 이제 저희는 이제 수시나 정시나 이런 부분들을 오래 해봤으니까, 아, 올해 부분들은 합격선이 이 정도인데 밑으로 좀 많이 낮아질 수도 있다라는 부분들은 어느 정도 감은 있거든요. 근데 그걸 올해 봤는데 낮아집니다, 이렇게는 말씀을 못 드려요. 잘 돼야 본전이고 만약에 그래서 떨어지면 완전히 역적이 되는 상황이라 그래서 알고 있어도 말씀을 못 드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어머님들이 너무 그 부분들을 많이 욕을 하시는데 그것도 어느 정도권 <laughs> 욕을 하시는데 하셔야 되는데 너무 높은 대학에서 미달난 학과를 찾아달라는 부분들은 그거는 사실은 어떤 변동수가 생길지 몰라서 아무도 모르고 그거를 얘기해 주시는 분들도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찾는 것도 쉽지도 않고요. 그래서 그렇게 찾으시면은 그거는 100이면 100 거의 다 떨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본인 수준보다 매우 높은 대학 중에서 미달이 발생할 대학을 찾는 경우인데 이 경우들은 조금 자제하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합격 가능한 대학을 올해는 우선 합격 가능 대학을 먼저 찾으시는 게 우선입니다. 왜? 정시에서도 변동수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올해는 변수가 너무 많아서 두 개 대학 정도는 본인의 적성을 고려해서 합격 위주로 선택을 하는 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개 정도를 소신 지원. 보통 일반적으로 뭐 하향, 적정, 상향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올해는 두 개 정도는 본인 적성만 해서 합격 위주로 찾으시는 게 저는 좀 더 옳다고 봐요. 하도 변동수가 많아서. 그리고 한 개 정도만 상위로 쓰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드릴 말씀은 다 드렸고요. 그 마지막으로 또 한 말씀 드리고 끝을 내면 누구나 처음 살아본 인생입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러나 훗날 내가 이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이 3학년 시기만큼은 나이 먹고 지났을 때 부끄럽지 않았다라고 자부할 수 있을 만큼 여러분들 진짜 최선을 그리고 투혼을 불살라 주시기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수험생들이 원하는 대학에 가실 수 있도록 합격을 기원드립니다. 자, 저는 IDA 대표장 김용배 소장이었었고요. 다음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